안녕하세요. 스케치리뷰입니다. 오늘은 에버키 코리아로부터 이 가방을 제공받아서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아, 미러리스와 아이티 기기들을 리뷰하는 유튜버로서 전자제품도 잘 보호해주고 쓸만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공받은 제품은 에버키의 오닉스 십칠 인치 가방인데요. 저도 노트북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들고 다니는 편이고, 어, 저는 미러리스 카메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카메라와 렌즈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본업도 있다 보니까 가끔 출장이라도 가게 되거나 어, 고향에 내려가게 된다면 옷까지 챙겨야 하고, 특히 전자제품 하면 충전기들도 엄청 들고 다녀야 하잖아요. 아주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전하게 보관도 가능하기 때문에 에버키 오닉스 가방에 관심이 생겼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 먼저 이 에버키 가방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간단한 소개와 오늘 리뷰하는 에버키 오닉스 가방의 특징, 그리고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에버키 오닉스 가방은 누구에게 추천할 수 있는 가방인지까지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에버키는 전문적인 비즈니스맨들을 위한 프리미엄 기능성 노트북 가방 전문 브랜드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고 이게 튼튼해서 내구성도 좋고, 어, 가방뿐만 아니라 가방 안에 있는 노트북, 아이티 기기들까지 잘 보호해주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어, 가방 안에 가득 수납하지 않아도 이 가방 원형을 그대로 유지해주는 것으로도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어, 가방 모양을 중요시한다면 이것도 한 가지 장점이 되겠죠. 어, 다음으로 에버키 오닉스 가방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에버키 가방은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는, 어, 기능성 가방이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오닉스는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크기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십칠 인치 가방과, 어, 십오 점 육 인치 가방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블랙톤으로 이루어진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받게 합니다. 특허받은 이 코너 가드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강한 충격으로부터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고요. 가벼우면서도 질기고 부드러운 ballistic 원단으로 제작되어서 오랜 기간 사용해도 변색되지 않는 고급 소재로, 어, 독특한 광택감을 갖고 있어서 프리미엄 백팩 브랜드가 맞구나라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어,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서 가볍게 비나 물방울을 털어내거나 닦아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어, 아이티 기기를 보관하는 가방에서는 필수적인 기능이겠죠. 안감은 기스 방지 효과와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효과도 있는 펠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가방이 생각보다 사이즈도 있고, 어, 짐을 넣으면 무겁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서 오래 메고 다녀도 편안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게 가방 무게도 일 킬로그램가 넘고, 아, 노트북이랑 카메라를 넣으면 많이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깨 피로도 적고 허리도 잘 지지해줘서 아, 좋은 백팩을 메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등받이 쿠션은 캐리어 스트랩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어, 신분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포켓과 가방 상단에 선글라스 케이스도 있고요. 물병을 잘 고정해서 넣을 수 있는, 어, 사이드 포켓도 있습니다. 작은 우산을 챙겨도 좋겠죠. 어, 이 앞은 자석으로 착 붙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는데요. 어, 자주 꺼내는 물건을 넣으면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 가방의 기능을 나열하다 보면, 어, 끝도 없으니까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장점을 이야기해 보자면, 어, 크기와 넣은 물건의 양 대비 체감되는 무게가 가볍다는 것입니다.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잘 되었는지, 어, 에버키 오닉스 가방을 메고 여행도 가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안정감 있게 다녀왔고 무겁다는 생각은 조금도 들지 않기도 했고, 어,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도 해줬기 때문에 백팩의 역할은 제대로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백팩을 사용하다 보면 짐이 없을 때 쭈글쭈글해지는, 아, 뭔가 각진 핏이 사라지는 경험을 종종 했었는데, 어, 이 에버키 오닉스 가방은 짐이 가득 차지 않아도 이렇게 예쁜 핏을 그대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만족감도 상당히 좋았고요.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서, 어, 고급스러운 부분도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가방은 단점이 딱히 없었고요. 제품 리뷰를 하려고 다른 리뷰도 찾아봤는데요. 요 가방끈 조절 부분이 잘 풀려서 단점이라는 이야기가 종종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는 오히려 끈이 뻑뻑해서 풀리지 않았습니다. 어, 사람마다 다른 것 같기는 한데 오히려 가방을 멜 때와 벗을 때 조금 풀리는 것을 선호하거든요. 어, 이러한 기능은 고급 백팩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기능이라서 익숙해지면 오히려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사용하면서 한 번도 풀린 적이 없지만, 어, 풀 때 늘어나고 뭐 멜 때 한번 당겨주면 되니까, 어, 이것은 제 기준에서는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단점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더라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한 에버키 오닉스 가방은 누구에게 필요한 가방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어, 비즈니스 때문에 항상 노트북을 갖고 다니거나 고가의 장비를 안전하게 휴대하고 싶으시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출장이나 여행에도 매우 적합한 가방이기 때문에 평소 노트북과 어느 정도의 짐을 꾸준히 챙기시는 분이라면 에버키 오닉스 가방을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어, 참고로 에버키 가방은 홈페이지에서 할인 행사를 할 때 구매하는 것이 가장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어, 종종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소식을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에버키 오닉스 가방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고급스러우면서도 기능성 가방을 찾으셨다면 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